사람 때릴 생각하지 말고. 사람을 조준하지 말고. 아? 사진 모드는 왜 켜? <laughs> 사진 모드는 왜 켜?
<laughs>
뭐 하는 거야 너? 자, 저번 시간 이후로 꽤 이것저것 지었지.
네.
아직도 짓고 있는 도중이긴 한데, 아, 정말 힘들었어.
네.
나 혼자 열심히 하느라 많은 시간을 들였지. 지렁이는 잠이나 자고 말이야. 뭔가 할 말 없냐? <laughs>
아니야, 너 해. <laughs> 너 해.
할 말 없냐? 어? 이쯤 되면 뭔가 딴지를 걸어야 되지 않아 너?
아니야. 아니야, 너 다 해.
알았어, 내 공적으로 할게 그럼.
그래, 너 공적으로 해.
<laughs> 아, 그 뭐냐, 오늘은 저번에 뭔가 기계를 보면서 레이저가 약하게 만드는 원인을 알아내세요 라고 떠있잖아.
어.
뭔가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하거든?
응.
지금 마땅히 할 게 없어가지고 <laughs> 우리가 연구할 것도 거의 다 연구해서
집 짓는 거 말고는 뭐 딱히 뭐,
그 집 짓는 것도 이제 좀 영역도 넓히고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일단 저기를 가서 저거를 한번 해결을 해보자. 뭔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해결을 하려면은, 그, 왜 전편에, 그 뭐지? 어?
전편이라니? 아, 저번 파트? 거기서 뭐
전 파트에서, 새가 앉아있지 않았냐?
Mites.
그거 쫓아냈어.
Come on, reindeer nose. Want a piece of this?
어, 그래? 왜 난 몰랐냐?
아, 찐득이가 있네. 찐득이가 있네. 찐득이가 있네. 이 찐득이를 다 없애야 되나봐.
오.
아, 아파, 아파. 아, 얘들 크기가 작아가지고 보기가 힘드네?
야, 새로운 것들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오자마자 새로운 걸 딱 발견하네.
안녕!
역시 뭔가 스토리 같은 걸 진행을 해야 되나봐.
오. 야, 너희들!
빗줄기가 아직 약하네. 이거 선을 고쳐야 되나? 고칠 수 있나? 이거 가면 감전되지 않아? 안 되네. 뭔가 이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건가?
선을 따라 올라가 볼게, 내가.
아, 여기 하나 있었네.
Ugh, gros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Stay away.
됐나?
뭐가 있어?
아, 그 뭐냐, 그
어. 어.
진드기가 하나 남아있었어.
아.
아, 그래도 빛이 약하네, 아직도?
아니야, 넌 안 올라와도 될 것 같아. 뭐가 없어.
그러니까 진드기가 전선을 파헤쳐가지고 망가뜨렸으니까 그걸 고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거든.
팔아. 어.
데미지 입었니?
어.
너 민들레 씨앗 없어?
아, 있었는데 못 썼어.
아, 미안, 나도 못 썼다!
I need a hand.
<laughs> 살려줘! 살려줘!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저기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나 살려줘! 운동하지 말고!
Come on, Willow.
<laughs>
I need you.
어? 아니, 한 대 때리면 어떻게 될까 싶어가지고.
아니야, 그런다고 fatality 같은 거 터지지 않아.
Well, that was a near-death experience.
<laughs>
아, 한 대 때려보려고 했. 잠깐만, 체력을 회복하고 좀.
아, 이거 안쪽으로 들어가서 더 봐야 되나 보다.
아, 인벤토리 열고. 윈드래시를 어떻게 쓰는 거지?
여기 근처에 수액이.
착용은 돼 있는데 나? 나 횃불 만들었어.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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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아, 시프트야? 시프트라고?
시프트라고 나와 있는데? 아, 왼클릭 시프트.
스페이스 아니야? 왼클릭 시프트? 왜 이렇게 까다로운.
Keep that nose to yourself.
일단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진드기를 다 잡자. 그러면은 해결될지도 몰라.
근데,
아! 근데 아이 진짜!
Red thing. Must be a mite.
아! 왜 나만 싸우니?
나 횃불을 안 만들었어가지고?
그래도 내 걸로 그럭저럭 보이지 않아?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야 이거?
보이는데.
Mite alert.
오. 야, 잘 싸운다.
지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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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지렁아? 부수는 도구? 헷! 헷! 응?
잘한다! 열심히 해!
아, 왜 안 부서져? 이거 진짜 단단하다. 아, 통과돼? <laughs> 잠깐, 나 안 되는데?
컨트롤 눌러서 앉아.
아, 위에 거, 그냥 위에 거 부수자.
뭐가 나오니?
됐어. 끼케야 조약돌이겠지, 나오는 거는.
그치.
뭐라? 선이 더 연결된 건 아닌가?
Whatever's rumbling down there, I'm gonna stomp on it.
뿌앙! 뚱뽕.
Keep it simple, Hoops.
점균류 촛대.
Seems like something's digging around underneath us.
뭐지?
오!
추가 디자인 유형을 사용할 수 있다고? 허허허.
오! 오!
디자인을 사용하면 새로운 시각적인 디자인으로, 아, 약간 UI 디자인 변경 같은 건가?
뭔 소리야?
나중에 한번 확인해보자 저건. 어쨌든 돌을 파고 왔는데 더 이상 들어갈 곳은 없는 것 같은데?
뭐 더 들어갈 곳이 없어?
그러니까 전선이 아예 땅속으로 들어가 있어서.
응. 야, 근데 길은 있잖아.
있어? 괜히 들어갔다가 또 이상한 거 만나면은 그래가지고.
일로 와봐. 아, 없구나.
없잖아 이 찐따야. <laughs> 횃불 들어 그냥.
없었구나. 아, 횃불 만들기 귀찮아요.
뭐 얼마나 많이 오래 많이 걸린다고. 아, 나 체력이 거의 바닥이네.
Good thing I'm hungry.
그니까 난 이미 붕대 했지롱. 붕대? 붕대라고 해야 되나?
반창고 아니야?
반창고.
목도 말라. 나 왜 이렇게 죽어가냐?
너? 한번 죽었으니까?
레이저 회복됐다. 레이저 회복됐다.
나이스. 야, 여기 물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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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여기.
That tastes really good.
저기요?
맛있어.
저기요? <laughs> 저한테 물을 주셔야 되지 않나요?
<laughs> 아이, 있다고 했지.
여기선 저한테 물을 주셔야 돼.
너한테 준다는 말은 안 했잖아.
아, 되나. 더러운 물이나 마셔야지.
Kind of like bad coffee.
<laughs>
That's what I'll tell myself.
잠깐만, 나 지금 반창고 만들어서 쓰고 있어.
오, 너 한 대만 맞으면 가겠는데? <laughs>
됐다. 됐나? 나 조금씩 회복하고 있네.
살았나? 살 수 있는 것인가? 자, 어서 빨리 눌러 저거를! 응, 내가 누를 거야?
누르면 되나? 뭘 누르는 거야? Activate?
어! 어.
뭐 하는 장치야 이거? 근데? 에?
오!
어!
어!
깜짝아! <laughs>
저게 뭔데?
어, 터졌다! 기계가 터졌다! 어, 잠깐만. 뭔가 불꽃이 뜨면, 에?
어!
하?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That was more dramatic than I expected.
그니까!
That was way more awesome than I expected.
응?
내 생각보다 훨씬 드라마틱했어.
어. 근데 이, 오.
떡갈나무 폭발 사건을 조사하세요? 아, 저 큰 나무 있지. 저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다음 그게 우리 다음 목적지가. 일단 그 베이스로 돌아가자.
베이스로 돌아가서 정비를 좀 하고 나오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지?
저게 뭐야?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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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I could work on a science fair project.
과학연료야! 과학연료! 과학연료!
과학연료?
어. 그 왜 우리 연구하면은 과학연료나 뭐 이런 것들 뭐
Those aphids look like they have things to do and people to see.
응,
그런 거 있었잖아. 그런 거 같아.
그 포인트를 그냥 바닥에서 주울 수 있게 해놨다고?
오.
나름 구제책 같은 건가? 분석을 하는 게 제일 빠르긴 한데.
음.
자, 이번에 얻은 것들. 진드기 솜털이랑
음. 진드기 솜털이라. 오, 진드기 뭐다. 진드기 박제된 진드기 솜털 온도록스.
술 아니야? <laughs>
어? 뭐가?
온도록스면 술 같은 거 아니야?
마셔봐. 나 무섭다.
아니, 난 진드기 솜털로 만든 무언가를 마시고 싶지 않아. 촛대, 횃불, 점균류 횃불.
아야.
아, 이걸로는 뭐 별거 안 나왔네.
밥 먹자.
일단 아침이 되면은 가자.
응, 일단 밥부터 먹자.
오케이. 물 좀 먹고 올게.
아.
아, 저녁이라 그런지 이슬 같은 게 많이 맺힌다. 뭔가 이슬 같은 거 보관하는 방법이 있나?
물통?
만들 수 있어?
유충 껍질.
그건 뭐야?
몰라. 만들려면 유충 껍질이 필요한데.
Anyone else tired?
자자.
Just me?
저기 불 났는데?
아. 응?
떡갈나무에 불이 나 있어.
이야.
뭔 이하야.
따뜻하겠네.
그럼 떡갈나무 쪽으로 가자. 3번은 끄고.
기다려봐. 도망갈게.
야, 먹을 것 좀 떨궈봐. 배고파.
아?
니가 다 챙겼잖아 아까.
박스에다 넣어놨는데 그걸 안 챙긴 거야? 아, 자, 이거 먹어.
That tastes surprisingly not terrible.
아, 정말로. 한 개밖에 안 가져왔는데 내가 콩 한 쪽이라도 나눠줬다. 아니잖아. 콩 한 쪽을 다 준 거잖아. 이씨.
<laughs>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맛있게 먹을게. 가는 길에 물도 좀 필요한데.
그래, 맛있게 먹어, 너. 오,
아, 진짜
I don't want any part of that
거미다.
물통 같은 거 빨리 만들고 싶다.
spider.
어, 거미?
Not one bit.
야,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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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뭔가 가려져서 안 보여. 어, 그렇네. 아, 연구 그거 있다. 연구 물질.
Taking a look around.
저 정도는 죽일 수 있지 않을까?
거미랑 싸우면 안 되지 않아? 이 게임의 보스가 약간 거미 아니야? 이 게임의 보스 포지션이?
그런가?
그러니까 이거 게임 실행하면 나오는 문구 중에 혹시 거미가 너무 징그러우시면은
응. 어. 어.
덜 징그럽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I've always wanted to say that.
그만큼 제가 위험한 존재 아니겠어?
오.
그리고 얼마 전에 무당벌레랑 싸워봤는데 안 되더라.
어.
<laughs>
어. 야, 너 짜밥이구나?
너도 똑같아.
아니! 난 지금 당장 개미랑 싸울 수도 있어.
싸워봐 그럼. 야! <laughs>
간다! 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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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일단 한 마리 컷!
뭔가 얻은 건 없니?
근데 부금이 바뀌었어. 얻은 거 있지.
뭐?
이거 그 붉은 개미 부위.
렁아 네 뒤에. 렁아 네 뒤에. 렁아 네 뒤에.
아야, 얘 착한 애네.
그치? 착한 애지?
자, 착하니까 죽어! 누가 착하래?
너무하다. 야.
누가 착하래?
<laughs> 착하다고 죽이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세상을 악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너무하다.
착하면 쓰잘데기가 없어. 얻는 게
떡갈나무가 어디 있는 거야? 아, 나 물 없다. 어떡하지?
물이 없으면은 찾아보게. 나도 없네.
아, 여기 거미집이 있구나.
오오오, 무서워.
어야. 뭐 걸리지만 않으면 되겠지.
괜찮아? 어.
거미집 많다 여기. 어, 거미 많다.
거미 알로.
거미 두 마리나 있어. 어어어어. 아! 거미한테 들켰다. 거미한테 들켰다.
안돼, 나한테 오지마!
아!
아!
BGM이 긴박해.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어떻게 될까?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구경하지 마.
여기 숨어서 구경해야지.
<laughs> 강 건너 불구경하지 마.
저 거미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럼? 거미랑 싸우기도 좀 그런데?
서버?
난 싸우고 싶지 않다 팔아서.
Spotted a soldier ant.
나도.
아, 이런 이런 이런. 개미 굴러 와버렸다.
무서워. 저거, 오우씨.
아, 병정개미까지 다 되네.
개미가 있네.
저기요, 저기요, 저는 그냥 가던 길 갈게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대체?
안녕. 너 왜 이렇게 멀리 가니?
아니 그냥 도망만 다니다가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와버렸어.
와! 어우씨.
너 뭐하냐?
찾다! 잡았다! 어! 어씨!
뭐하냐?
와!
병정?
병정개미 커!
I mean, this is probably what bottled water
용기 싸우네.
와, 씨, 죽을 뻔했네.
is.
와, 씨. 집중하고 있었어.
<laughs> 어쩐지 좀 시끄럽더라.
와, 씨. 어, 어.
너 키보드 소리가 엄청나 지금.
어, 씨, 그럴 것 같았어. 씨. 어, 너무, 너무 긴박했어, 진짜. 아, 이건 어쩔 수 없었다.
붉은 개미 부위를 얻었으니까 이걸 분석을 해보자.
응.
아, 붉은 개미 몽둥이? 뭔가 높은 단계의 무기를 얻은 것 같아. 몽둥이지만.
얘를 분석해보겠어.
생고기는 다 요리를 해둬야겠다. 유충?
벌레 고무가 됐어. 오.
아, 그럼 개미 유충을 잡아다가 만드는 거겠네.
아, 그렇네. 그럼 개미들을 싹 쓸어버리긴 해야 되네.
개미굴로 들어가야 된다고?
유충을, 어, 개미 새끼들을 유충이라고 말하긴 하잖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되나?
근데 개미 유충을 잡으려면은, 안쪽까지 여왕개미도 있을 거고.
아마 여왕개미는
<laughs> 음.
제대로 못 싸울 수도 있잖아.
하긴 뭐, 그렇긴 한데. 일단은 내가 아까 싸웠던 애 있잖아. 피가 한 4분의 1 정도밖에 안 남아. 장병은.
근데
일반 개미는 먼저 선공격 안 하는데
둘이 싸우면은 뭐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괜찮겠지 뭐. 활을 만들면 좀 쉽지 않을까 싶은데.
활. 뭐 필요하더라?
일단은 뭐 도토리?
도토리는 삽.
도토리가 아닌데? 도토리는 삽인데.
아, 각다귀 솜털이 필요하네. 그러니까 엉겅퀴 바늘은 또 뭐야? 그러니까 각다귀라는 걸 잡아봐?
진드기,
저게 아마 파리 같은 거일 거야.
잡아보자, 잡아보자.
근데 보기가 힘들어서 저 녹화 안 할 때 딱 한 번 보고 더 못 보고 있는 거라.
어딘가에 나와. 그럼 개미나 더 좀 잡아봐? 잡고 방어구 만들어?
그럴 용기가 있으면 그래도 되고.
어.
야, 개미굴 이쪽에 있다. <laughs> 개미굴 앞에서 싸우는 건 좀 그런가? 가게?
어.
해봐?
잠깐만, 그 조약돌 같은 걸 던져서. 와, 토킹 봐.
오, 장병 개미들이 좀 두 마리인데?
잠깐, 위에 각닥이 아닌가?
3명, 4마리.
Angry ant jumping around over here.
오우.
파란 개미가 이쪽으로 오고 있다고? 아, 오고 있다. 한 명만 어그로 끈 거 맞지?
아하! 아니?
저기요? 어, 두 마리. 너 어딨어? 너 어딨어? 너 어딨어? 그렇게 도망치면 어떡해?
나 뒤에 있죠.
아, 여기는 안 넘어오나 보다.
아, 아까 넘어오던, 아, 몰라?
넘어왔어?
오케이. 개미 한 마리, 개미 한 마리, 개미 한 마리.
에? 에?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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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구나.
여기. 헛! 헛! 막기! 막기! 막기!
아이, 잔디가 방해!
오케이. 막기!
정신을 못 차리겠지 아주. <laughs>
정신 못 차리겠지?
잡았다.
야하! 자르는 도구 필요?
자르는 도구? 아, 너 그 잔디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 잔디 때문에 그런 거보다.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잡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나?
Hydration is the key to performance.
그치? 근데 이렇게 잡다 보면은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난. 지금 3마리밖에 안 남았어.
쟤들도 계속 리스폰되고 그러지 않을까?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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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아야, 아파.
넌 내 거야.
됐다.
이 자식아.
이거 먹는 걸로는 회복이 안 되지.
이제 갈 수 있겠구만.
아, 된다, 된다, 된다.
Pretty good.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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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근데 그 배가 좀 비어 있어야 되네. 미안, 미안, 미안. 안 긁힐게.
잡았어.
에스.
됐어.
붉은 개미 머리.
이제 한 마리인가? 아, 아니네?
Angry ant jumping around over here.
<laughs> 한두 마리가 아닌데? 아니야, 일단 보이는 건 두 마리야.
아, 근데 이 정도 속도면은 죽일 수 있을 것 같다.
아니야, 지금 세 마리가 보여. 병정개미 두 마리가. 아니다, 진딧물이랑 싸우고 있네?
세 마리가 보인다.
Spotted a soldier ant.
왼쪽으로 돌아가면은 되지 않을까? 왼쪽에도 있네? 아. <laughs>
우리가 잡아야 되는 게 붉은 개미야? 그냥 개미야?
붉은 개미.
아니, 그러니까 병정개미야? 그냥 개미야?
Check out that big ant over there.
일반 개미는 혼자서도 잡을 수 있어. 리스폰이 되네. 저렇게 나오네.
너무 많아.
너무 많은데 이거? 작전상 후퇴? 갑옷 좀 맞춰봐?
할 수 있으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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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응.
무당벌레다. 두 마리나 있어.
무당벌레 2명에서 한 마리 잡으면 되지 않을까?
그래? 2대1은 해볼 법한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당벌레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얘네들도 같이 공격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laughs> 자, 간다! 오, 체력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얘 체력이 많아. 단단해. 생긴 것처럼. 와, 한 방에? 가드 치고 있었는데 한
I need some assistance.
한 방?
방에?
한 방이라고? 잠깐만.
잘한다. 싸워라.
무기를 다 집어 던져버렸어!
집어던지면 어떡해. 왜 던져?
<laughs>
아니 그냥
어! 와!
Help me out!
씨!
도망치지 그랬어.
그러게, 아.
깨우.